마태복음 7장 6절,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이 구절의 말씀을 상고하기 전에 다시 한번 환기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에 나오는 제3자는 궁극적으로 나의 겉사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 비유적으로 등장하는 동물이나 타인은 최종적으로 나의 겉사람과 속사람의 관계에까지 압축하여 숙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글에서도 개나 돼지는 율법 아래 있는 자나 혼합의식을 가진 제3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겉사람을 지칭하고 있다는 것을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 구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분별력을 요구하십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라는 말씀에서 거룩한 것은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상태, 즉 영과 진리로 깨어난 자들이 소유한 깨끗한 말씀을 의미하며, 개는 율법에 갇혀 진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뜻없는 소리로 짖는 존재, 씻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토하였던 것을 먹는 자를 가리킵니다. 이 말씀의 원어를 직역하면 그게 안에는 그 거룩한 것을 넘겨주지 않도록 해라. 그게 안에는 그 거룩한 것이 넘겨지지 않는 원리가 있다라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깨끗한 진리의 말을 알아들을 수 없는 율법에 갇힌 자들에게 억지로 주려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귀한 진리라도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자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는 말씀에서 진주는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양식, 곧 은혜와 진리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며, 돼지는 육신의 생각으로 살고 있으며 씻었다가도 다시 더러운 구덩이에 뒹구는 자, 즉 율법에서 벗어났다가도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습성을 버리지 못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율법의 멍에를 벗어던지지 못한 자들에게 억지로 복음을 전하려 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이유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라고 설명하십니다. 즉, 돼지와 같은 자들은 진주와 같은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멸시하며 오히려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핍박하고 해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땅적인 것과 같이 하찮게 여기고 하나인 진리를 둘로 찢어 나누어 버리는 자들입니다.
돼지에게는 단순히 진리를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굳은 마음을 깨뜨리고 변화시키기 위해 귀신이라는 율법과 함께 죽는 과정, 즉 십자가의 죽음과 자기 부인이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7장 6절은 우리에게 진리를 전할 때 상대방의 영적인 상태를 분별하고 합당한 자에게 합당한 방법으로 전해야 한다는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율법에 갇혀 있거나 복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억지로 진리를 주려 하기보다는 자신이 죄와 사망 아래 갇힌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회개하며 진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도록 긍휼을 베풀어야 합니다.